오늘 예수님이 어떤 성공의 길을 가셨냐? 그리스도인의 성공에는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세상 성공과 다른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첫째는 무엇이냐? 그리스도인의 성공, 예수님이 이루고자 한 성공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목표를 하나님이 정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그것을 찾는 걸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저기 말씀을 보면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넣어 놓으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빨리 발견하는 자가 그리스도인의 성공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기억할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성공에 기억할 둘째 핵심은 성공은 무엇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성공이라는 거예요. 그냥 내 인생, 지금 주어진 내 삶에서 내가 부모로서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실까? 내가 자녀로서 우리 부모에게 어떻게 하면 그걸 우리 부모가 좋아하고 하나님도 좋아하실까? 오늘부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어떤 어떤 성공, 어떤 용서의 성공, 어떤 기도의 성공, 어떤 정직의 성공을 내가 이룰까요? 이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성공의 길을 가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원칙. 셋째는 우리를 칭찬해 줄 대상을 사람으로 두지 마시고 하나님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다윗이 뭐 했습니까? 다윗이 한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무엇을 원하실까? 사울을 죽일 수 있는데 다윗이 사울을 안 죽여요. 왜 안 죽입니까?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 죽이는 거 안 좋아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지금 이 사울을 내가 용서하는 걸 좋아할 것 같은데, 그걸 따라갔더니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기쁨을 주세요. 너 잘했다. 너 사람 죽이지 않은 거 잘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다윗을 높여주시는 보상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성공은 두 가지 장점이 있죠. 매일 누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성공이 오히려 더 큰, 내가 원하는 성공보다 더 큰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그 칭찬의 그 대상은 하나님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